안녕하세요. 자, 여기는 지금 4장을 하고 있거든요. 대학의 4장. 4장은 이제 지어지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이 전왕은 여기서 문왕과 무왕이라고 했거든요. 문왕과 무왕은 이제 공자님이 추존했던 임금님들이에요. 주나라의 임금인데, 근데 이 문왕이 은나라의 주가 폭군이잖아요, 그죠? 그 주 폭군을 폭군 밑에서 이제 제후로 있으면서 그 주가 여러 가지 폭군 이제 그 나쁜 일을 일삼잖아요. 예를 들면 뭐 죄를 지으면 구리 기둥 위에 기름을 발라서 밑에 불을 지피고 그 위를 걸어가는 그런 포락지형이라는 형벌을 만들거든요. 근데 그것을 차마 보기가 백성들이 당하는 게 너무 불쌍하니까 이 제후국인 주나라의 그 중요한 봉토 땅을 이 은나라의 주임금, 폭군 주임금에게 바쳐서 그 포락지형을 없애기도 해요. 그래서 그만큼 이 문왕이 그 주임금을 이제 바꾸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, 결국 이 문왕의 아들 무왕에 이르러서 그 혁명을 일으켜서 이제 치게 되거든요. 주임금을. 근데 이제 이 문왕과 무왕이 그 공자님이 추존하는 그러한 이상적인 왕이에요, 왕. 근데 그것은 다름이 아니고 그 백성을 하늘과 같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 마음에서 그렇게 사셨다고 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분들을 이 찬양하는 노래예요. 근데 그 인터넷에서 문왕과 무왕 이야기를 많이 유튜브에서 찾아보시면 그 이야기를 잘 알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 군자는 문왕과 무왕을 이루겠죠. 군자는 그 어진 이를 어질게 여기며, 나라에 어진 신하가 있을 거 아니에요, 그죠? 나라에 어진 신하와 어진 학자가 있고, 어진 사람들을 어질게 여기고, 어진 사람의 말을 잘 듣는 거죠. 어질지 못한 사람 마음을 듣지 않고. 친한 이를 친하게 한다는 것은 내 부모, 내 할아버지, 내 할머니, 그 내 가족, 내 친족을 친하게 한다는 거예요. 내 친족을. 그래서 문왕과 무왕이 나라의 어진이를 어질게 대접을 하고, 그리고 본인의 그 친족에게 친히 했다는 거죠. 근데 이게 친히 했다는 게 그 옳지 않은 것을 봐줬다는 게 아니라 그 당연히 옳지 않은 일이 있으면 끊었겠죠. 그리고 정이 두텁게 그 본인의 그 정치를 잘 보좌할 수 있도록 그 덕을 베풀어서 품어줬다는 거죠. 그래서 다름이 아니고 그 자식 그리고 내 가까운 사람을 그 품어주는 그런 마음으로 친족들을 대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군자로서 그렇게 하니까 이 소인은 백성이나 그런 아랫사람들을, 국민들을 말을 하는데, 그 사람들은 그런 선정을 베푸니까 그 즐거움을 즐겁게 여기고 또 뭐 먹을 거라든지 그런 물질이 풍부해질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 이로움을 이롭게 여긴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되면 그 나라의 어진이는 그 임금을 더 존경하게 되고 또 친족들도 좋아하게 되죠. 그리고 그 백성들까지도 이 즐거움과 이로움을, 이익을 또 좋게 여기니 세상이 그 문왕과 무왕이 돌아가셔도 잊지 못한다는 거예요. 이제 이 이야기는 뭐 간단하게는 세종대왕 같은 분들을 또 예시를 들어도 되고요. 그래서 그 여기서는 어쨌든 이 나라에 이 어진 사람들도 있고 일반 백성들도 있는데 각각 그 중요하게 여기는 바가 좀 다르죠. 그래서 일반 백성들은 잘 먹고 잘 살게 해주면 좋잖아요. 그죠? 그게 일단 중요하니까 그런 것들을 즐겁게 여긴다는 거고, 나라의 어진 그런 현인이나 그런 대신이나 그런 높은 벼슬에 있는 사람들은 그 단순히 그런 즐거움과 이로움뿐만 아니고 그 마음으로 존경하게 되죠. 이름으로써 후세에 그분이 돌아가셔도 계속 기억하고 떠올리고 이제 사모하게 되는 거죠. 그 내용을 여기 밑에 이제 밝혀놓은 거거든요. 그래서 문왕과 무왕이, 여기서 보면은 문왕과 무왕이 백성을 새롭게 했다라고 했거든요. 그리고 지극한 선에 그쳤다. 그래서 문왕과 무왕이 일단은 스스로 그 명덕, 내 마음을 밝혔겠죠. 내 마음이 우주가 사람을 살리려는 그 마음과 같다는 것을 깨달은 분이에요. 그러니 한 명의 백성도 소중하겠죠. 그러니 그 마음에서 그 문왕과 무왕이 행동을 하셨겠죠. 그러니까 그것을 미루어서 주변 친족하고 어진이하고 백성들에게 잘 하니까 그게 신민이 되는 거죠. 백성들을, 주변 사람들을 새롭게 새롭게 해주니 그 당시 그 상황에서는 지극한 그 행복과 옳은 자리에 이르렀다는 거죠. 그분께서. 그래서 뒤에 천하 후세 사람들이 그 영향으로 다 그 자리를 얻고 세상이 이제 그분들이 돌아가셔도 잊지 못하고 사모한다는 그런 내용이거든요. 그래서 이것은 이제 나라로 놓고 보면 이제 그런 이야기고, 이제 우리 일상, 우리 일반적인 사람으로 돌아오면, 일단 그 집안에서, 우리 집안에서 어떤 부모일 수도 있죠. 부모일 수도 있고 자식일 수도 있는데, 부모라면 그 자식을 사랑으로 인도를 하고, 그리고 자식이라면 부모님의 은혜를 항상 생각하면서 보답하려고 노력하고, 그런 것들이 그 내가 해야 될 일이잖아요. 그죠? 그게 오륜이고, 그리고 그래서 그리고 뿐만 아니고 나랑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남편이고 아내잖아요. 그래서 남편과 아내를 친히 한다. 그래서 남편과 아내의 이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그 어려워하는 바, 그 힘들어하는 바를 같이 하고 느낌을 또 같이 하고 해서 내 가까운 사람에게 먼저 친하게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배우자, 남편과 아내에게 잘하고 화목하게 지내고 각자의 일을 존중해주고, 그래서 그 부부 유별이, 별이라는 것이 각자의 일이 따로 나눠져 있다는 1차적인 의미도 있지만 그거 이상으로 각자의 저거를 존중해준다. 각자의 상황, 하는 일, 그런 처한 상황을 존중해준다. 서로 존경한다라는 의미가 부부 유별이거든요. 그래서 서로 네 역할, 내 역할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힘쓰고 있고 노력해서 그런 마음으로 내가 우리 그 귀여운 자식들을 키우고 있다. 그것이 부부관계에 있어서 가야 할 방향이고 그쳐야 될 자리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부터 잘 하고 내가 가정에서 그러면 그 집에서 내 아이들, 내 자식들이 그 부모가 화합하는 그 모습에 즐거워하고 또 그래서 잘 먹고 잘 지낼 거 아니에요. 이미 부부가 싸우고 서로 헐뜯고 행복하지 못하면 그 밑에 자식들이 행복할 수가 있고 잘 먹고 잘 살 수가 있을까요? 그래서 그 부부가 그 가족의 가장 중요한 사랑의 출발점이니 거기서부터 잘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, 그런 마음으로 우리 부모님이 나를 키웠으니 그런 마음으로 우리 부모님이 싸우다가도 다시 화해하고 또 어려운 것도 참고 이렇게 사셔가지고 내 지금 이 몸뚱아리 내가 이렇게라도 살고 있는 것이니 돌이켜서 내 부모님, 내 할아버지 할머니, 나에게 그렇게 은혜를 베풀었던 사람들을 잊지 않고 그분들을 존경하고 보답하려고 하고 잘하려고 하는 그것이 이렇게 면면이 이어져 가야 되거든요. 그렇게 하다 보면 내 자식이 내 후대 사람들이, 내 주변 사람들이 나를 잊지 않게 되는 거죠. 죽어도. 그래서 그런 사랑이 내 가족에게 먼저 미쳐야 된다는 거. 그렇게 하면 이 태어난 사람으로서 인생의 기본적인 보람을, 즐거움을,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이 임금으로서 그 지극한 선의 자리에 그친 이 모습을 말씀을 드리면서 또한 이것이 나도 임금이 아니지만 내 집에서, 내 집안에서 내가 해야 될 바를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이제 강의를 하는 것은 학성 강당에 화석 김수현 선생님이 계셨거든요. 돌아가셨는데 그분한테 이제 대학을 배운 바이고 또 그분의 아드님인 청곡 김종회 선생님으로부터 지금도 가르침을 받고 있어요. 그래서 그분의 그 가르침으로 바탕으로 저도 공부를 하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제가 남편으로서 또 아버지로서 자식으로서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안 해요. 항상 모자라고 부족하고 못한 게 많아요. 그래서 그렇지만 여러분들이라도 오늘부터라도 잘해서 이 사람이 살아가는 이 인생에서 그 가까운 사람들에서부터 그 행복을 얻고 마음이 차분해지고 그런 것들을 느끼시라는 뜻에서 제가 그 두 선생님의 가르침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또 전달을 해드리는 입장입니다. 그래서 저도 잘하고 있고 저도 잘 완벽하다라고 절대 말씀을 못 드려요. 그래서 항상 반성하고 돌이켜보고 그러고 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때까지 살아온 바가 잘못된 점이 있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다시 새롭게 바꿔서 나부터 이 집안에, 이 나라에 그 덕을 베풀고 밝고 긍정적인 사람이 되어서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야겠다, 해줘야겠다. 그러려면 그런 마음을 갖고 또 그러려면 제가 앞에서 말했던 그 명덕, 내 마음을 밝혀야겠죠. 그래서 그 마음이라는 것은 내가 하늘에서 받았는데 하늘이 우주, 그러니까 우주가 나한테 마음을 준 건데 이 우주는 사랑 그 자체고 그 사랑이 내 마음에 그대로 온 것이니 그 나는 부모로 태어난 사랑 그 자체거든요. 그래서 그것을 좀 더 깨우치려고 그거에 더 가려고 하다 보면 스스로 행복해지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앞에서 많이 설명드렸으니 못 들으셨다면은 여기 1-1 앞쪽이 있죠. 앞쪽을 좀 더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이야기가 길었는데 오랜만에 글 올리면, 동영상 올리면서 이런저런 이야기 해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가정생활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시간 하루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내용 같으면 좋아요, 구독해 주시고 또 주변 사람에게도 알려주시면 또 좋은 것을 공유하는 것은 또 덕을 베푸는 것이 되니까 또 그렇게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